원미령교회 원로 목사님이신 김영진 목사님 나오셔서 격려사 해 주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자꾸 안경이 소리가 껴서 마스크를 좀 벗고 오겠습니다. 제가 광진교회 여전사님 한 분에게 민경설 목사님 하면은 딱 떠오르는 랜드마크가 뭐냐 질문을 해봤어요. 세 가지만 얘기 좀 해봐라. 그랬더니 전사님이 얘기하기를 뭐라고 말하는 거니? 사나 죽으나 영원구원입니다. 그러더라고요. 난 사나 죽으나 주님의 것이라는 말은 들어봐도 사나 죽으나 영원구원이라는 말 처음 들어봤어요. 야, 그래서 제가 얼마나 은혜가 되고 감사가 되는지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사나 죽으나 오직 영원구원에 앞장서신 우리 사랑하는 민 목사님 네 분 격려의 박수 힘차게 부탁드립니다. 두 번째 물어봤더니 오직 기도. 그것도 강단에서 엎드려서 늘 기도하신다 그래요. 사실 저도 강단에서 기도해봤지만은 이 자리가 그렇게 만만치가 않아요. 허리도 아프고요. 얼마나 무릎 꿇고 지금까지도 늘 강단에서 기도하신다고 하는. 그러니까 광진교회가 여기까지 온 겁니다. 기도 없이는 되는 게 없어요. 저는 그 얘기를 들으면서 감동받았고 우리 모두가 이 강단에서 기도하는 생활 해야 되지 않나. 그래서 한 번 더 감사하며 제가 은혜를 받았습니다. 세 번째 뭐냐고 물어봤더니 사람 중심이 아니고 하나님 중심이다. 사람이 누가 뭐라 그래도 그거에 관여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간다. 이 교회 전사님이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 제가 얼마나 감동을 받았는지 몰라요. 그러니까 우리 민 목사님 저렇게 훌륭하게 목회를 여기까지 끌어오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전사님 한 분한테 물어봐서는 안 되겠다. 그래가지고 남자 집사님한테 내가 또 한번 질문을 해봤어요. 민 목사님에 대해 얘기 좀 해봐라. 그러고 얘기를 했더니 뭐라고 말하는 거니? 아주 인자하시고 유머가 있으십니다. 민 목사님이 그렇게 인자하시고 유머가 있고 회의를 할 때 그렇게 잘 진행하신대요. 얼마나 멋있어요. 아, 유머가 참 좋으시다 그럽니다. 두 번째 뭐냐고 물어봤더니 아주 서민적이시다. 자동차가 오래됐는데도 그 차를 계속 타신다 그러는데 제가 보건대는 그건 아닌 것 같아.
옛날에 곽선희 목사님이 자동차를 좋은 걸 타고 우리 교회 부흥을 오셨더라고. 그 목사님 지름이 뭐냐? 목사님은 차를 좋은 걸 타는 게 생명을 지키는 거기 때문에 좋은 차를 대인다 그러는데, 우리 민 목사님 이제 시원찮은 차 타지 말고 좋은 거 타요. 이제 아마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우리 여기 계신 모든 교우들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예. 아니, 그 곽선희 목사님 그런 얘기를 하면서 그래요, 일리가 있다, 그렇게 생각을 해봤습니다. 고장 뭐냐고 제가 물어봤더니 이렇게 말씀을 해요. 책을 많이 보시기 때문에 참 유식하고 설교 말씀이 은혜가 은혜되는지 모른다. 이게 이 교회의 집, 집사님과 전사님의 얘기예요. 참 멋있어요. 얼마나 그래서 이 교회가 복받은 교회다. 믿으시면 아멘. 제가 은퇴를 하고서 기도하면서 하나님 어딜 든지 가겠습니다. 그리고 가는데 저 포천에 두 시간, 우리 교회에서 두 시간 걸려가는 교회에 제가 가서 설교를 가게 되는데 어느 수요일 날 목회자가 없다고 한번 오라 그래요. 그래서 두 시간 걸려가서 설교를 했더니 뭐라고 말하는 거니? 주일 한 번만 더 와주세요 그러더라고. 그래서 주일 한 번 더 갔더니 한 달만 와주세요 그러더라고. 한 달 갔더니 지금 십 년째 다녀 내가. 내가 왜 이 말을 하는 거니? 제가 아까 안영료 총회장이 팔십오 세라 그런지 깜짝 놀라요. 이십 년 전 제가 모실 때나 지금이나 똑같아 내가 보니까. 아, 우리 안영료 총회장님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제가 지금 설교를 해보니까요, 옛날 현직에 있을 때는 바빠서 그럭저럭 설교를 그냥 어떤 때는 잘 못하는데, 제가 좀 자유가 있고 팔십이 넘어가니까 설교에 재미가 있어. 홀만해. 아주 재미가 있어요. 교인들이 은혜 받았다고 말하고 또 뭐라 그러느냐, 목사님 오래오래 아프지 말고 우리 교회 와 설교해 주세요 그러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 민 목사님 앞으로 이십 년 더 목회하시라고 내가 이십 년 박수 부탁합니다. 충분히 할 것 같아요. 충분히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저 포천에 가서 두 시간 가서 설교를 하고 거기서 설교하면서 그런 얘기를 했어요. 이 광진교회의 전사님의 랜드마크가 뭐냐고 물어봤더니 바로 사나 죽으나 영원구원이라고 그랬더니 장로님이 저희 설교를 듣고 나서는 목사님 그거 우리 교회에 내년 표상합시다. 그래서 내년 표상기로 했어 내가. 사나 죽으나 뭐예요? 다시 한번 사나 죽으나. 더 세게 해야죠. 사나 죽으나, 사나 죽으나 영원구원. 격려사 끝.